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문서 6.hwp 한글 워드 프로세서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죠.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 저는 한글 2020 버전인데요. 한글 실행하시고 첫 화면 최근 문서 목록에 문서 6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똑같이 내 컴퓨터에서 불러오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클릭하시고 불러오기 창 열려지게 되면은 우리는 저장도 바탕화면, 다운로드도 바탕화면 했기 때문에 바탕화면 클릭하시면 문서 6 있습니다. 문서 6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지난 시간에 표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맨 아래쪽에 있는 발신기관명 또는 발신명의라고 합니다. 이 발신명의를 편집해 보도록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장평과 자간에 대해서 하고 또 단축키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블럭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럭 설정할 때는 드래그 하셔도 되고요. 맨 앞에 부분 이렇게 해서 클릭해 주셔도 되고, 일단 블럭 설정을 한 다음에 글자 모양에서 해야 되는데 서식 탭에 있습니다. 탭을 눌러 보시면 글자 모양 나와 있습니다. 자, 글자 모양 단축키는 Alt L이죠. Alt키 누른 상태에서 L 누르면 글자 모양 바로 속성창 열 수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속성창 열려지게 되고요. 여기에서 모든 걸 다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니까 글꼴이 궁서죠. 이제 글꼴에 블록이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궁서 이렇게 하고 선택해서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크기가 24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크기 클릭해 주시고 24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진하게라고 속성에서 처리를 해 주셔야 되겠죠. 진하게 눌러 주시고요. 장평이 100이 기본인데 105로 처리를 하게 되는 거죠. 105라는 얘기는 한 글자의, 이 한 글자의 너비를 얘기합니다. 기본값이 100인데 105라는 얘기는 너비가 넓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 글자의 너비 폭이 넓어지게끔 하는데요. 얼마까지 할 수 있느냐면은 200까지 할 수 있습니다. 최대 200까지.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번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 눌러주시면 이렇게 넓어지게 되죠. 200까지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글자 모양 눌러서 이제 여기를 최소는 얼마까지 할 수 있냐면은 50까지 할 수 있습니다. 50. 자, 그래서 50 이렇게 해서 설정 눌러주시면 이렇게 글자 한 글자의 너비 폭이 좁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100%의 반절까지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평에 대한 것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구하는 것은 105가 되겠죠. 105. 그래서 설정 눌러주시면 100보다는 약간 글자 한 글자의 폭이 넓어진 상태로 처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간이 나와 있는데요. 자간도 한번 해볼까요? 자, 자간 글자 모양 클릭해서 보시면 기본값이 0입니다. 그리고 이 자간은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인데요. 이거는 최대 50, 그 다음에 0이니까 줄이려면은 마이너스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50 최소에서 최대 플러스 50까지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0 값이니까 자, 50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대 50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 창에도 보면 알겠지만 글자와 글자 사이 간격이 이렇게 넓어졌습니다. 이거를 자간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글자 모양 눌러서 이제는 최소값으로 해보겠습니다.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줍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50 하면은 겹쳐져 버려요. 그래서 설정 눌러보시면 이렇게 겹쳐져서 글씨를 잘 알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겹쳐졌죠. 그래서 글자와 글자 사이 간격이 마이너스로 가게 되면은 겹쳐지는 현상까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해봤는데요. 여기서 요구하는 것은 아무런 말이 없기 때문에 기본값 0으로 처리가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처리했고요. 이제 이거를 우리가 단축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평, 즉 한 글자의 너비, 폭을 늘리고 줄이고 한다 그랬죠. 장평을 늘리는 것은 Alt키하고 Shift키, Alt키하고 Shift키 동시에 누르고 계시면 돼요. 이건 눌러도 아무런 변화가 없으니까 맘 놓고 누르고 계시고, K를 누르면, 그 누른 상태에서 K를 누르면 1%씩 증가를 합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K를 누르면 이렇게 글씨 폭이 1%씩 늘어나게 됩니다. 쭉 해서 누르고 계시면 얼마까지? 200까지 늘어나게 되죠. 자, 그리고 Alt Shift J를 누르면 1%씩 줄어듭니다. 자, 누르고 있으면 줄어들고요. 얼마까지 줄일 수 있다고 했죠? 50까지. 그죠? 최대 200에서 최소 50까지 줄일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한번 그냥 자간을 한번 해볼까요? 자간도 똑같이 Alt Shift 키 누르시고 W를 누르면 Alt Shift W를 누르면 1%씩 글자와 글자 사이 간격 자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Alt Shift W 눌러볼까요? 그럼 얼마까지? 최대 50까지 늘어나게 되겠죠. 자, 이게 최대로 늘어난 거고요. 그 다음에 Alt Shift 동시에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N, 알파벳 M 다음에 있는 N을 눌러주시면 1%씩 줄어들면서 마이너스 50까지, 최소 마이너스 50까지 자간을 줄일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계속 누르고 있으면 나중에 겹쳐지죠. 자, 이게 바로 마이너스 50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자간과 장평에 대해서 단축키로도 해봤고요. 최대값, 최소값이 얼마인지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래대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모양 눌러주시고요. 장평이 105, 그죠? 105, 그다음에 자간은 기본 0 이렇게 해서 설정 눌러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문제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발신 명의는 여기서는 오른쪽 정렬했으니까 오른쪽 정렬로 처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정렬은 서식도구 모음에 나와 있는데요. 쭉 여러분들 건 옆으로 보일 겁니다. 저는 왼쪽에 문제를 두다 보니까 꺾어져서 보이는데요. 여기서 오른쪽 정렬 눌러서 오른쪽으로 맞춰주시면 문제 풀이가 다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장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눌러주시고, 자, 우리는 계속 바탕화면에 작업을 해오고 있잖아요. 바탕화면 클릭하시고 문서 7번째니까 6을 7로 고쳐주시고 저장해서 제목 표시줄에 문서 7이라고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겁니다. 자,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